네, 안녕하십니까, 퓨처코인입니다. 녹화시간 시월 오일 오후 세 시 십구 분 지나고 있고요. 전 잡소리 안합니다. 수익률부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자, 보시면 수이, 유엑스링크, 블럭, 에이브 등등 전부 다 수익 중이죠. 특히 최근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 셀로 같은 경우에 단 하루 만에 바로 급등 나왔습니다. 퓨처 정보방에서 이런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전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은 바로 썬더코어입니다. 제 포트폴리오에 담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저와 함께 저점부터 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썬더코어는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현재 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올리면서 채널 안쪽에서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특징대로 보시는 것과 같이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저점과 고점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오월경 큰 하락이 발생하면서 아래쪽으로 이탈했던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을 수개월 만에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현재 썬더코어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시월 초 채널 하단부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정확하게 바로 여기 부분이죠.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 주었고 시월 칠일 캔들 윗꼬리가 채널 중단부의 저항을 맞고 가격이 빠졌을 때에도 백이십일 선 위쪽의 지지와 채널 하단부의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면서 주요 매물대와 이평선, 채널 하단선의 지지는 매우 견고한 거죠. 이어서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면 전고점 십 원을 기준으로 가격이 절반 이상 하락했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차트에 뚜렷하게 남아있죠. 이는 대형기관 및 세력들이 꾸준하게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짜 하락이 지속되었다는 것, 오로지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썬더코어의 경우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적으로는 채널 중단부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으며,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에 채널 상단부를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육 원 부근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인 겁니다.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썬더코어의 매도 타점과 추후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썬더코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퓨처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